한센인의 편지, 한센인들의 진정한 가족인 김문수 후보님께. 후보님, 보고 싶었습니다. 부둥켜 안고 아버지 품에서 울듯 엉엉 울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평생 숨어 도망다니며 살았습니다. 사람이나 사람답지 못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15년 전 후보님을 만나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습니다. 문둥이라 손가락질하던 사람들의 눈을 피해 산속에서 숨어 살던 저희에게 밖으로 나오라고 손을 내밀어 주시고 안아주셨습니다. 글도 모르던 저에게 한글도 가르쳐 주시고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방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늦은 나이에 이제야 사는 게 재미있습니다. 모든 게 김문수 후보님 덕입니다. 후보님 사랑합니다. 사람들은 저희를 괴물 취급하듯 갖은 핍박과 돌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김문수 후보님은 저희와 함께 하룻밤을 새우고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 정치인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낮은 곳에 사는 사람을 늘 지켜봐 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우리 마을이 생긴 이후 도지사님처럼 높은 분이 찾아오신 것은 후보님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높은 분이 찾아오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했더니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되더라도 찾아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대통령 후보가 되셔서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이제는 후보가 아니라 꼭 대통령이 되셔서 우리 마을을 찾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후보님 사랑합니다.